혹독한 자기 비판을 멈춰라. <clears throat> 자기 자비는 괴로움을 느끼는 순간 그것을 알아차리고 자신을 친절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다. 자기 자비는 실패를 바라보고 평가하지 않으며 생겨나는 감정을 그대로 허락할 때 비로소 생겨난다. <clears throat> 불교 신자들은 자비심을 항상 중요한 장점으로 여겼다. 오늘날 우리는 자비심에 알려지지 않은 측면을 보아야 한다. 여기서 첫 번째 직면해야 할 과제는 자신의 괴로움을 진정으로 인식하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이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 이지적인 냉정함을 요구하므로 우리는 항상 자기 통제력을 유지해야 한다. 따라서 오류가 발생하면 분석 모드가 자동으로 활성화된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여기서 벗어나려면 뭘 해야 하는 거지? 문제를 분석하고 곰곰이 생각해서 해결하려고 하면서 우리는 자신이 받은 감정적인 상처는 무시한다. 위협을 느낄 때 우리는 싸우거나 도망치거나 어려워 붙는 것 같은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음, 하버드 대학의 심리치료이자 강사인 크리스토퍼 거머는 그 이면의 과정을 이렇게 설명한다. 그럴 때 싸움은 자기 비판으로, 도망은 고립으로, 그리고 얼어붙은 공포는 어두운 생각의 고리로 바뀌게 됩니다. 거머 교수는 계속 말을 이어갔다. 거머 교수에 따르면 자기 자비는 그와는 정반대이다. <clears throat> 자신의 괴로움을 억누르는 대신에 알아차리는 것이다. 고통에 직면할 때 우리는 보통 고통 속으로 가라앉는 것을 두려워한다. 그렇다면 자기 자비는 자기 연민에 가깝지 않을까? 만성질환자와의 대화를 과학적으로 평가한 결과 자기 연민은 자신의 삶이 불공평하다는 생각과 맞물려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왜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여야 하는 거지? 독일의 학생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자기 연민은 절망과 침묵, 소심함과 같은 부정적인 태도와 맞물려 있었다. 자기 자신을 운명의 가련한 희생자로 보는 것이다. 많은 이가 자기 연민 문제에 접근하는 파괴적인 방식으로 보는 것도 무리가 아니다. 이처럼 우울한 생각 속으로 침잠하는 태도를 자기 자비의 태도와 비교해보면 그 차이는 분명해진다. 자기 연민 속에서 당신은 단 한 문장으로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다. 정말 기분이 안 좋아. 자기 연민에 빠진 사람은 더 이상 건설적인 사고를 할 수 없으므로 괴로움 속에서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갈망하지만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도 지쳐서 그 사람을 외면하게 된다.
<clears throat> 반면에 자기 자비를 지닌 사람은 침착함을 유지하며 드라마의 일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관찰자의 시점으로 어, 자신의 느낌을 고요하게 응시한다. 연구에 따르면 자기 자비를 유지하는 사람은 자기 연민이라는 이불 속으로 기어들어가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평균적으로 자기 자비심이 높은 사람은 부정적인 사고의 뭉게구름 속에 빠질 가능성이 낮다. 자비란 행동에 관한 것임을 기억하라. 공감하는 사람은 도움을 주려고 한다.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자 하는 의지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적용되며 이는 과학적으로 입증될 수 있다. 이천오 년에 <clears throat> 크리스틴 네프는 이에 대한 최초의 연구를 수행했다. 텍사스 대학에서 네프 교수는 한 학기 성적이 발표된 후에 이백십사 명의 학생을 인터뷰했다. 그 중에 백십 명의 학생이 자신의 성적에 만족하지 못했으며 시험 결과를 낙제로 받아들였다. 그 후에 네프 교수는 연구를 통해서 이전 설문지에서 높은 수준의 자기 자비를 보였던 낙제자 모두가 강력한 심리적인 보호 기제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첫 번째, 이들은 실패를 억누르고 자신의 부족한 실력을 탓하는 경향이 적어서 부정적인 생각을 보다 빨리 떨쳐낼 수 있었다. 자기 자비를 가진 사람은 실패의 순간에 어떤 것도 부정하거나 억압하거나 회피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느끼는 바를 솔직하게 알아차리고 인정하며 소화시킨 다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네프는 설명한다. 두 번째로, 자기 자비심이 높은 사람은 실패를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였다. 여기서, 여기서도 자기 연민과의 차이는 명확하다. <clears throat> 실패는 당신을 움츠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극과 열의로 작용하게 하는 것이다. 따라서 이들은 자기 비판의식이 강한 학생들에 비해서 낙제 과목에 대해서 더 흥미를 보였다. 이런 식으로 실패에 대처하는 방식이 젊은 사람들에게만 유익한 것은 아니다. 특히 삶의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자기 자비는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듯하다. 나의 동료는 지난번에 조부모님을 찾아뵈었는데 두 분이 매우 다른 방식으로 나이 드신 것을 알 수 있었다고 말하더군요. 듀크 대학의 사회심리학자인 마크 리어는 리는 말한다. 할아버지는 억울한 것이 많은 분이었다. 더 이상 할 수 없는 일이나 잃어버린 열쇠에 자주 집착하시곤 했다.
반면에 할머니는 나이를 먹어간다는 사실에 받아들였다. 전부 다 나쁜 날도 있었고 좋아지는 날도 있었다. 날씨가 안 좋은 날에는 소파에 앉아서 차를 마시며 지저귀를 기는 새들을 바라보곤 하셨다. 무엇보다 할머니는 자신에게 너그러웠다. 이런 모습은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 자신 속에 고립된 채 불만족스럽게 티비나 바라보는 은둔자가 있는가 하면은 개방적이고 따뜻한 마음으로 활기찬 인생을 유지하는 사람도 있죠. 마크 리어리와 그의 연구팀은 이것이 자기 자비와 관련이 있는지 알아보고자 했다. 그리하여 이들은 육십칠 세에서 구십 세 사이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일련의 연구를 수행했다. 건강한 응답자에게는 자기 자비와 행복 사이에 아무런 연관성을 찾을 수 없었다. 하지만 육체적 질환으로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흥미진진한 결과가 관찰되었다. 이들 중에서도 <clears throat> 좀 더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사람이 자기 자비심이 훨씬 더 높다는 것을 드러났다. 자기 자비심이 높은 사람은 목발이나 지팡이 같은 보조장치를 더 잘 받아들이며 상대의 말을 이해하지 못할 때 한 번 더 말해달라고 요청하는 일에도 훨씬 더 적극적이었다. 노년층에서 자기자비는 도움을 구하려는 의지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현재 약 열두 개의 유사한 연구가 있으며 그 결과는 대체로 비슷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clears throat> 노년의 자기자비는 우울과 불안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열정과 만족감을 높이는 데 커다란 영향을 미친다. 삶의 어느 단계에 있든 자기 자비는 보다 건강한 방향을 가리킨다. 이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과 대화를 평가해 본 결과 자기 자비가 강한 사람은 자기 연민에 깊이 빠져 있거나 자기 비판적인 경향이 강한 사람보다 더 빨리 회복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트라우마 경험이 있는 아동 및 청소년 연구에서도 비슷한 연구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자기 자비를 지닌 사람은 알코올 존중에 의존증에 빠지거나 자살할 가능성이 더 낮으며 부정적인 경험에 보다 더 개방적으로 대처한다. 자비를 중요하게 여기는 고대의 불교적인 사고는 오늘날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으며 다양한 도전을 극복하기 위한 성공적인 전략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스트레스나 당뇨병, 만성통증, 만성질병이나 섭식장애와 같은 다양한 어려움에 대한 해결책이 되고 있기도 하다. 자신에 대한 너그러운 대처는 우리 삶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자기 자신에 너무 관대해지면 동기부여가 약해지지 <clears throat> 않을까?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자신에 대한 비판이나 엄격함이 필요하지 않을까? 리어리 교수는 나는 항상 내가 스스로에게 엄격했기 때문에 성공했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라고 말한다. 사실 우리 대부분은 스스로에게 엄격해야 해 라는 말로 자신을 채찍질하며 성장한다. 하지만 이제 리어리 교수는 다르게 생각한다. 나는 혹독한 자기 비판이 나 자신에게 효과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더 일을 잘하도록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힘들게 만들었지요. 그의 말은 내 머릿속에 오랫동안 메아리로 남았다. 어쩌면 리어리 교수는 이 모든 과정을 거치고 성공을 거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말을 쉽게 했는지도 모른다. 성공은 자신에게 엄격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도록 해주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일을 시작했을 때 혹은 중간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자기 자비라는 주제를 처음 접했을 때 가장 걱정스러웠던 점은 혹시 이것이 나의 열정을 약화시키는 것은 아닐까 하는 점이었다. 무언가를 성취하고 싶다면 자신에게 자극을 가해야 한다고 나는 생각했다. <clears throat> 기수가 채찍질할 때 경주마는 기록을 경신할 수 있다. 열심히 노력하려는 의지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무엇인가를 성취하고 성공을 거둘 수 있으므로 필요하다면 자신을 무자비하게 다룰 줄 알아야 한다고. 자기 자비는 너무나 사치스러운 단어이며 결단력 넘치는 실천가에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사람들이 <clears throat> 자신을 자비로운 시선으로 보지 못하는 가장 보편적인 이유는 스스로 방만해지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스스로를 자극하는 끊임없는 자기 비판이 없다면 일을 게을리하고 아이스크림을 바닥이 보일 때까지 퍼먹으며 티비 앞에 달라붙어 있을 것을 많은 사람이 걱정한다고 네프 교수는 말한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이런 걱정에 사로잡혀 있으니 이 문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 많은 사람이 믿고 있는 것처럼 정말로 자기 비판과 엄격함은 커다란 동기가 될까? 자기 비판 연구에 따르면 자신에게 가혹한 사람은 많은 것을 성취하고 이루고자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들은 소위 말하는 달성 목표, 즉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하기 위한 노력하고 높은 기준을 충족시키고자 한다. 그 과정에서 자기 비판적인 사람은 종종 비싼 대가를 치러야 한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초월해야 할 경쟁자로 보기 때문에 대부분 외롭게 투쟁에 임한다. 또한 끊임없는 자기 비판이 스스로에 대한 이미지를 어둡게 만든다. 자기 비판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과 성과를 늘 체계적으로 과소평가한다. 자신의 정확한 모습을 모르는 사람은 무엇으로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 자기 비판적인 사람들은 결코 완전히 만족하지도 않고 행복을 느끼지도 못한다. 그러므로 불안과 우울증 사이의 연관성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는 사실은 그리 놀랍지 않다. 하지만 자기 자비는 다른 방식으로 영향을 미친다. 이천십이 년 유씨 버클리 대학 연구원이었던 줄리아나 브레인과 세레나 첸 체는 자기자비가 학생들의 학습 동기부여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다. 실험 대상자들은 어려운 의학시험을 치러야 했는데 실제 성적과 상관없이 모두 성적이 불량하다는 피드백을 받았다. 그 후에 자신을 자비와 관대함으로 대하라는 요청을 받은 학생들은 자신의 장점을 계속 떠올리라는 주문을 받은 대조군의 학생들보다 두 번째 시험 준비를 위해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더 많은 시간을 공부에 투자했다. 다음 실험에서는 새로운 실험 대상자들에게 죄책감과 나쁜 감정을 느꼈던 과거의 순간을 떠올리게 했다. 그런 다음에 이들은 무작위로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눴다. 첫 번째 그룹은 자신들이 한 잘못에 대해서 짧지만은 <clears throat> 자비심 넘치는 친절한 글을 쓰도록 요청받았다. 두 번째 그룹은 과거의 성공에 초점을 맞춰서 역시 짧은 글을 쓰도록 요청받았다. 세 번째 그룹은 순수한 대조군으로 그저 취미생활에 대해서 쓰게 했다. 그 결과 첫 번째 그룹의 학생들이 다른 그룹보다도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그 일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려는 동기부여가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잘못을 저질렀지만은 뉘우치고 자기 자비를 보여주는 것이 어깨에 짐을 덜어준 것이다. 자신에게 <clears throat> 특별히 가해지는 처벌이나 가혹한 비판의 무게로부터 자유로워짐으로써 우리는 압박감을 훨씬 덜 느끼게 된다. 출세를 위해서 거침없는 자기 비판으로 인생을 헤쳐나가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힘을 추락시키고 있는 것이다. 자기 자비는 스스로를 더 현실적으로 평가하고 외부의 자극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보다 건설적으로 대처하려는 의지를 증가시킴으로써 우리에게 긍정적인 자극이 된다. 자기 자비심이 높은 사람들이 담배를 끊거나 살을 빼고 필요하다면 의학적인 치료를 받는 데 더 적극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바로 이런 이유일 것이다. 한 실험에서 호주 여성들에게 화려한 잡지 속의 건강하고 날씬한 젊은 모델들의 사진을 보여주었다. 사진 아래는 이 여자는 나보다도 훨 날씬하다 또는 내 몸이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다 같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모든 실험 대상자에게 이 사진을 보게 한 다음 그 중에 몇 명에게 자신의 몸무게나 외모 혹은 몸매에 관해서 이해심과 자비심을 담은 글을 써보도록 요청했다. 예상대로 여성들은 대조군에 비해서 자신의 몸을 덜 부정적으로 인식했다. 그러면서 앞으로 보다 나은 몸을 위해 노력할 의향이 더 생겼다고 썼다. 여기서 볼 수 있듯이 <clears throat> 자기자비는 한편으로 압박에서 해방되는 효과를, 한편으로는 동기부여를 제공한다. 이와 대조적으로 자기 비판은 자기 자신을 몰아붙이고 가혹한 처벌에 대해 두려움 속에 살도록 한다. 그러니 자기 자비가 더 건강한 선택이 아닌가? 살짝 타격을 받더라도 우리는 다시 탄성을 회복한다. 우리 모두 좀 더 나은 삶을 원하기 때문이다. 실수를 피할 수 없는 과정으로 받아들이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줄어들고 그것을 삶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 서양 심리학은 지나치게 오랫동안 극동 아시아 지역의 자비사상을 무시해왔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수많은 실험과 연구에서 얻은 안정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기 자비가 스스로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확실히 단언할 수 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이 여전히 자신을 자비롭고 친절한 태도로 대하는 것을 힘들어한다. 힘든 때일수록 <clears throat> 그렇다. 자기 비판의 목소리가 너무나 익숙하다 보니 그것을 의식조차 못하는 경우도 많다. 그러므로 일단 신중하게 귀를 기울여야 한다. 반복되는 문장이나 사고 패턴이 있는가? 그 목소리가 당신을 특히 엄격하게 대하던 과거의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는가? 자기 자비란 자동적인 비판에 제동을 거는 것을 말한다. 자신에게 무조건 친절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리어리 교수는 말한다. 무엇보다 스스로에게 지나치게 엄격하지 말라는 것이죠. 네프 교수는 한 발짝 더 나아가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스스로 긍정적인 재해석의 태도를 취하라고 조언한다. 자기 비판은 스스로를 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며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목소리다. 아이스크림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롭고 패배가 거듭되면 승진이 어렵다는 것을 걱정하는 목소리이기도 하다. 그렇다고 곧바로 자신을 바보나 똥보, 루저라고 부를 필요는 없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자상하게 대하는 데는 익숙하다. 그 시선을 자신에게 돌려보라. 나에게 걱정거리를 털어놓는 친구를 어떻게 대하는가? 친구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겠는가? 무엇을 지적하겠는가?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목소리로 <clears throat> 자신에게 말을 걸겠는가? 자기 비판의 소용돌이가 내 머릿속에서 다시 돌아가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나는 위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진다. 나 자신을 친구처럼 여긴다면 스스로를 친근하고 자비롭게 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네프 교수는 연습을 통해서 자기 자비를 키울 수 있다고 말한다. 음, 자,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엄격하게 판단했던 순간들을 적어보고 자비로운 생각들을 머릿속에 떠올려보라. 어쩌면 자기 자비란 굳이 적극적으로 훈련해야만 얻어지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 그저 자신을 어떻게 다루는지 좀 더 세심하게 관찰하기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자기 자비심이 너무 높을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낮은 것은 곤란하다는 거죠. 건강과 같은 겁니다. 최고는 필요 없지만 아프지는 않아야 하는 거죠. 따라서 자비심을 가지라고 끊임없이 자신을 훈계할 필요는 없다. 나는 늙어가고 있어요. 여든 여섯 살 된 리어리 교수는 작별 인사를 하면서 침착하게 말했다. 그렇다고 나 자신을 그리 다정하게 대하는 것 어, 같지는 않아요. 다만 예전처럼 심술궂게 대하지 않을 뿐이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에게 확신을 주고 이전에 몰랐던 자비의 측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준 리어리 교수에게 너무나 감사하다.